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라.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가자.
기다리기 지치는군. 내 안의 용이 꿈틀댄다.
봐줘봐.
네.
막자.
네?
적의
막자.
네, 알겠습니다.
공격까지 삼십 초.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사, 삼, 이.
자리야 있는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내 안의 용이 꿈틀댄다.
깜짝 놀래.
잘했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끝내주네.
아, 다시.
끝내주구만 이거. 방벽 깨졌다. 옆에 겐지.
용이 눈을 뜬다.
징표를 남겼다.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어, 나이스.
야야야.
내 힘이 더 강해진다.
봐줘라, 봐줘라.
범의 굴에 들어가야 범을
육박이 웃어. 육, 육박이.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육박이 잘하네.
조여 동시 처치.
생일 육박이.
정말 고맙다. 용의 눈으로 봐라.
옆에 뭐가 지나갔다. 옆에 뭐가 지나갔어. 옆에 뭐가 지나갔어.
내 안의 용 꿈틀.
슬슬 개 돌아왔네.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옆에 자리야. 옆에 자리에 간다.
남은 시간 육십 초.
로고 온다, 로고 온다.
영웅이요.
동시 처치.
나이스 팔십이. 잘했다.
예.
눈을 뜬다. 보이지 않는 것을.
남은 시간 삼십 초.
디디디디. 뒤에 파라, 뒤에 파라. 겐지 있다, 겐지 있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 막아라, 막아라. 이거 막으면 장땡이다.
남은 시간 십 초.
아! 제발 막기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떴어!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네 명 동시 처치.
그렇지. <laughs> 지렸다.
이겼다.
살게 지렸다.
최고의 플레이.
오, 진짜네. 어허.
오호호호호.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유빠 왜 뭔가 불만 있나? 유빠 뭐 불만 있나? 야, 방금 살게 지렸지 않냐?
네, 방금 그거 아니었으면 솔직히 그거 됐어요.
아, 진짜 살게 지렸다. 인정할 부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응? 스피커 소리 있었다고? 공격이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공격이면은 겐지 한번 가져야지. 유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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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하이라이트 그게 아니었지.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유빠가 아까 하이라이트 그거 아니었냐?
어, 제가 바빠지겠군요.
토르비욘?
안녕하십니까.
야, 육박이도 건담인데? 야, 요즘 다 건담 있나봐. 요즘 요즘 다 파라 건담 있나봐.
그러니까요, 다 건담이에요.
공격 시작까지
멋있어요, 파라.
진짜로.
파라 원래 역도 선수였대요.
적성에 안 맞네.
이 오빠가 뽑았나 그거?
네?
아니 이 오빠 이거 뽑았나? 어, 뽑았구나. 야, 바로 개돌 가자. 애가 틈 나는 대로 그냥 들어가자 그냥. 오케이. 틈 나는 대로 들어가자.
삼, 이, 일.
고고 고고씨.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냥 틈 나는 대로 들어가. 아까 저기 자리랑 포메이션 똑같은데? 아, 올팽이 우아노. 야, 포탑 어딨냐?
포탑 저 위에 있어요, 위에.
살게 보였다. 어딨니 대충 가겠다. 감각했다. 힐 좀 줘라 우리 팀. 겐지 있는데? 생유. 깜짝 놀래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대가를 치를
저 포탑을 타야 되는데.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육바가 하늘나라에서 포탑 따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봐줘봐.
네.
돌진할 수 있겠나? 용검 모았는데 타이밍 맞으면 공격하려고. 타이밍 맞으면 공격하려고 했는데.
적 포탑 파괴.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씨. 태어나자마자.
아, 존나 웃기.
내 이름은 맥크리.
저 포탑도 위에 있을 건데 내가 볼 땐 예상대로 겐지 있는데? 아씨. 아. 저건 미쳤는데.
꺾이지 않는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리야 궁 쓴 거 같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나이스. 자리야 잡으면 끝난다. 나이스.
남은 시간 육십.
그렇지. 우린 뚫었다. 겐지 있는 건데. 토르비 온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포탑 저기 설치.
대가를 치를 뿐.
나이스, 라드님.
저거를, 저거를 잡아야 되는데 잡지를 못하네. 존나 귀여워. 야, 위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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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에 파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봐줘봐.
네.
빨리 와줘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존나. 아씨. 용광로로.
전투는 계속된다.
차 위에 포탑 설치되어 있는데? 봐줘봐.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차 위에 포탑 설치되어 있다.
대가를 치를 뿐.
유승용 이모지 쓴 거 같는데?
와, 너무 세.
포탑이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 화물이 멈췄다. 이런 상황은 계획이 없었을 텐데.
돌진해야 돼. 돌진을 못하네. 봐줘봐.
네.
돌진해야 돼. 돌진을 못하고 있어.
아, 아, 아.
들어와라.
아, 다 잡았는데.
또 용광로 나왔네, 씨.
아, 선생님 수비 개 잘하네.
육십 초.
뚫겠어요.
전방에 적 포탑이다.
야, 그걸 부셔. 그렇지.
아.
펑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남은 시간 삼십 초.
돌격을 해야 되는데 돌격은 못하네.
뚫자, 뚫자.
봐줘봐.
예.
돌격해야 돼. 돌격을 못하고 있어.
그냥 밀어버릴까요, 그냥.
밀어버리자, 그냥. 까지 컷 대충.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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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어, 어디 어디.
적 적 포탑을
이빨 잡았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르.
아, 저도 용광로, 씨.
전방에 적 포탑이다.
나이스 육박이.
나이스!
육박이 좀 길을 뚫어줬어.
적이 절 공격해요.
회복돼.
나이스, 육박이님.
전방에 적 포탑이다. 요시, 적 포탑을 파괴했다.
계속 공사.
계속
저걸 뚫어야 되는데 뚫지는 못하네.
와가 마다 모에테이르.
인정한 부분. 저걸 뚫어야 되는데 뚫지는 못해.
잘 뚫었어요, 잘 뚫었어요.
일어나세요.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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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있었는데? 파라라고 파라라고. 아, 체력. 야, 옆에 포탑. 아, 저 토르비욘 공 짜증난다. 은근히.
난 꺾이지 않는다.
토르비욘 공 짜증나네.
내 영혼이 강해지는구나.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제 요, 요것만 딱 원콤보만 딱 완성하면 돼.
남은 시간 삼십 초.
전방에
진짜 궁 대박적으로 타졌다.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설마 여기서 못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시간 십 초.
이렇게 당장.
와! <laughs> 와!
아, 개족같네.
최고의 플레이.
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오.
잘했다, 유빠. 최고다. 유빠기 잘했다.